안녕하세요. 2019년 6월 26일. 자, 오늘부터 저는 제가 독서하는 책을 저만 이렇게 남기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포노사피엔스입니다. 최재붕 교수가 지어서 지금 화제가 되고 있고 많은 강연과 또 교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미 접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간접적으로 다른 분의 강의를 통해서 들은 바가 있는지라 굉장히 읽고 싶었던 책이고, 지금 제가 읽고 있는 <laughs> 책이 이렇게 됩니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돈 애리얼리의 부의 감각, 그리고 카네기 인간관계론. 사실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지금 몇 번 읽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매번 다른 독서를 하면서 제가 항상 끼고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정상에서 만납시다도 이만큼 지금 읽은 상태고요. 돈 애리얼리의 부의 감각 또 이만큼 읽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늦었지만 저는 오늘 제가 자신의 개발을 위해서 약속한 중국어 공부를 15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영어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연설문이기도 한 것을 필사를 하면서 읽어보는 공부하는 시간을 오늘 숙제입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사실 오늘은 빗소리가 너무 좋아서 집중이 잘 될 것 같아요. 옆길로 안 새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안녕.